네, 발제합니다. 이십사 년 일월 일 주차 네, 공모주 실권주 일정입니다. 네, 그리고 일월 일정 공모주 뭐 있는지 네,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일 주차 일정은 네, 공모주 청약 일정은 없고요. 네, 어, 유상증자 네, 실권주 받았던 거, 네, 큐리언트 권리 공매가 있고, 네, 케이비증권이죠. 어, 메뉴나 이런 거는 네, 이전 영상에 있으니까 네, 찾아보면 될 것 같고요. 큐리언트는 어, 삼천백사십오 원이었고 모집가액이 네, 사천육백칠십 원이죠. 이게 삼십 퍼센트 네, 무상증자 배정도 있고, 일단 처음에 목적은 네, 어, 권리 공매 날 네, 삼천백사십오 원 위에서 파는 게 목적이었는데, 네, 그 위에서는 팔 수 있을 듯 보여지고, 나머지 한 주당 영 점 삼 주 받는 거는 이 주 후에 십육 일이죠. 십육 일 날 네, 그때 권리 공매가 있을 거고요. 네, 이거 권리 공매는 네, 증자가 공시가 됐기 때문에 이 일 날 네, 아침에 권리 공매가 가능하고, 주가도 사천 원 중반대에서 조금 버티는 듯한 모습이죠. 네, 여기, 어, 물량이 좀 나오니까는. 참고로 큐리언트는 네, 어, 유상증자가 네, 영 점 한 주당 영 점 육 주죠. 네, 육십 퍼센트 정도 네, 주식이, 유동 주식이 네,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 하락은 있을 거고요. 네, 어느 정도 하락인지 잘 버텨줘가지고 잘 팔았으면 좋겠는데. 네, 그리고 삼 일날 에스티엑스죠. 에스티엑스는 네, 유상증자 규모가 한 주당 영 점 삼일 주였죠. 삼십일 퍼센트 정도 비율로 네, 주식이 늘어나는 거고, 현재 에스티엑스 주가는 네, 만 이천육백칠십 원이고요. 이게 유상증자 가격, 받은 가격이 만 천삼백십 원이죠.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네, 받은 듯 하고요. 시가총액은 네, 삼천억이고 총 주식수가 이천삼백육십만 주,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약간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고, 그나마 위안을 삼는 게 네, 한 주당 영 점 삼십일 퍼센트밖에 주식이 늘지 않는다. 그런데 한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죠. 사실상 주가가 현재 주가가 그 유상증자 가격보다 십 퍼센트 정도밖에 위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음, 화요일날 주가가 어떻게 가는지 좀 중요할 테고, 네, 손실 없이 잘 탈출, 탈출할 수 있도록. 그 외에 나머지 일월 일정을 보면은 어, 스팩이 네, 세 건이 있는데, 네, 보면은 대신이 백십억짜리고요. 네, 아이비케이가 팔십억, 네, 신영이 네, 구십이억이죠. 뭐 공모 청약 잘 아는 증권사로 네, 디비금융투자가 있는데 스튜디오 삼익인데, 원래 이게 이 앞쪽에 있다가 어, 뒤로 좀 연기돼서 밀렸죠. 혹시나 디비 계좌가 없는 분들은 네이버페이라든지 이쪽에 보면은 디비금융투자 신규 가입 이벤트가 있으니까 그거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. 일정이 좀 모여있죠. 네, 이렇게 한 일정이고, 네, 이렇게 한 일정이고요. 여기 이십삼, 이십사는 이렇게 또 일정이 겹치는 거고, 사실상 네, 이렇게 겹치는 거겠죠. 네. 어, 십칠 일까지 현대힘스까지 청약한 거는 네, 이번 달에 상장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 수익으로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나머지는 네, 다음 달일 테고요. 그렇다 그러면은 결론은 일월 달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정도로 네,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데, 큐리언트에서 네, 어느 정도 수익을 올리고 플러스에서 나머지 다섯 개 종목으로 어떻게 잘 해봐야겠죠. 그래서 한 백오십, 백오십 가능할까요? 모르겠네. 네, 이벤트까지 해가지고 일단은 뭐 위믹스 이벤트로 네, 어젯밤에 했는데 네, 굉장히 장애가 심하더라고요. 네, 일단 하는 건 다 했고 공모주나 실권주로 한 백에서 네, 한 백오십 정도 목표를 하고 네, 이벤트로 한 오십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 될까요? 이것저것 잔뜩 나와, 이건 뭐 예측 가능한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한 백오십에서 많게는 한 이백만 원 내면은 일단은 뭐 공모주가 없는 상황에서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이벤트나 네, 다른 이슈가 생긴다 그러면 뭐 청약할 만한 채권이라든지 뭐 이런 걸 좀 찾아보고 있으면 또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